내가 미친년을 완전히 잘못 건드렸나 봐.
궁금하면 계속 해보시든지. 임현준 팬이거든요.
아이고, 아프다. 누구세요? 아주 가지가지 하는구만 진짜.
날씨도 추워지고 가슴이 살짝 싸늘해지는 요즘이죠. 이럴 땐 웃고 즐기면서도 왠지 현실을 톡 쏘게 하는 드라마를 보셔야죠. 바로 얄미운 사랑입니다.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줄거리와 함께 두 주인공의 관계와 마음의 심리 그리고 숨겨진 상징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함바바라 테레비와 함께 따뜻하게 달려볼까요? 얄미운 사랑의 앙숙케미 위정신과 임현준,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처음엔 그냥 싸움판이었습니다. 둘의 말싸움은 늘 서로의 감정을 앞세우는 것이었죠. 둘이 부딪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위정신은 기자이기 때문에 직업 윤리랑 사실 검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배우 임현준은 직업상 감정을 표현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미지와 자존심으로 맞받아쳤죠. 이렇게 보면 작가가 참 두 주인공의 직업을 너무 잘 뽑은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옥상에서 현준이 유리문을 깨고 정신을 업어 달린 그날 이후 둘의 디스전은 싸움이 아니라 대화가 되기 시작했죠. 거친 말 속에서도 서로의 인간적인 면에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3화의 진짜 내용이었죠. 독설이 관심의 언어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가족해! 착한 형사 강필구의 임현준.
자, 그럼 여기서 현준은 어떤 사람일까요? 현준은 국민 배우지만 자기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잘 못 사는 인물입니다. 돈이 있어 사고 싶은 것도 많지만 제대로 사지도 못하고요. 드라마에서 나왔듯이 차를 세상에서 제일 깨끗하게 닦는 게 유일한 취미입니다. 비싼 차를 사고서도 함부로 타지도 못하고 집에, 그것도 거실 안에 두고 항상 닦기만 하는 존재로 가둬두는 거지요. 그게 이미지 관리라는 감옥이에요.
지금 나온 기사 보셨습니까?
임현준 씨 어머니가 70년대 에로배우 성혜숙 씨라던데요.
신부가 에로 배우였다는 걸 공개할 계획이 있으셨나요?
엄마가 예전 에로 배우였다는 사실, 배다른 동생, 그리고 자신을 묶어버린 착한 형사 강필구, 이 모든 게 그의 족쇄였습니다. 그래도 임현준이란 사람은 참 따뜻하기도 하죠. 이복 동생 선우를 챙기고 생활 하나하나 성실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결국 그는 착한 척하는 사람이 아니고 상처를 품고 또 버티는 사람이었죠. 국민의 사랑을 받지만 사실은 국민의 시선에 갇혀 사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얄미운 사랑은 웃기지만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의 삶에는 세 겹의 족쇄가 있죠. 앞서 말했듯이 엄마의 과거, 이복가족, 그리고 강필구의 이미지. 그래서 타인의 시선에 과하게 반응하고 자기의 감정을 숨기기도 하고요.
결정은 늘 늦습니다. 코믹하게 싸우는 장면에서도 결국은 자신의 정체성을 붙잡기 위한 몸부림일 거라 생각됩니다. 또 위정신은 냉철하고 정직한 기자지만 취재 대상인 임현준이 상처받을까봐 어느 순간 걱정하게 됩니다. 특히 옥상 사건 이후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경계에서 조금씩 조금씩 연민으로 그리고 존중으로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 자신이 쓴 에로 배우 엄마의 폭로 기사 때문에 힘들어하는 현준에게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게 왜 숨길 일이에요?
이게 왜 숨길 일이에요? 그 한마디는 기자의 질문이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임현준에게 위로하는 거였어요. 그때부터 정신은 현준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가족사가 기사로 터지던 날 현준은 무너졌죠. 그의 공황은 연기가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지금 6시입니다.
6시? 얼마나 더 가야 돼? 아, 몇 분 남았어? 아, 빨리 가자.
5화 예고에 보면 현준은 광고 촬영 중인데 6시 전에 정신을 만나러 가려고 무척 애를 쓰는 것이 보입니다. 이번에는 국민 배우가 아니라 한 남자로서 그녀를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을 드러낸 거죠. 사실 평소 안 꾸미던 정신이 예쁘게 꾸며서 나타난 날, 그날이 바로 둘의 소개팅이었죠. 현준은 처음으로 웃습니다. 그게 바로 설렘의 시작이었죠.
어? 오랜만이에요.
그리고 마주친 순간 그가 말했죠. 오랜만이에요. 그리 오래된 것도 아닌데 임현준은 그만 이 말을 하고 말았어요. 거리두기 속에 감정이 숨겨져 있고 동시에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이 숨어 있는 거죠. 거기에 이재영이 끼어듭니다.
야구장 처음이라고 했죠. 이따가 인터뷰 끝나고 나랑 같이 봐요.
네.
이 한마디가 불을 붙입니다. 현준의 질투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4화 마지막에 권세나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녀는 타인의 실패를 발판 삼아 올라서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전에 무명 현준을 차고 떠나버렸고 이제는 성공해서 다시 손을 내밀었죠. 반면 위정신은 현준이 피 흘려가며 자신을 구할 때 그 피보다 기사가 먼저가 아니었어요. 임현준을 생각하는 마음이 먼저였죠. 두 여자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세나는 도구를 이용하는 성공, 정신은 사람을 돌보는 성공. 이제부터 권세나는 완전한 빌런이 될 것입니다. 연애, 제작, 정치까지 얽힌 인물로 등장하죠. 그리고 정신과 재형, 화형까지 얽히면서 직장 내 권력 싸움이 본격적으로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현준과 정신의 관계는 로맨틱 코미디에서 불신과 질투, 윤리의 시험대로 옮겨가겠죠. 이제 앙숙 같은 두 사람은 서로에게 완숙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디스와 폭격으로 시작했지만 이젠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관계로 발전하겠죠.
네.
그게 바로 얄미운 사랑의 묘미입니다. 함바바라 테레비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